어제 본문에서 이제 압살롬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왕으로 선포되었습니다. 다윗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최대 위기에 닥친 것이죠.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뼈아프게 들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사람들의 마음이 전부 다 압살롬에게 돌아갔다라는 현실을 우리에게 직시시킵니다. 이제 다윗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이 관건이겠지요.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가 사실 직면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마음이 다 세상 가운데로 혹은 사단의 가치와 원리로 넘어가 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고 이웃들을 돌아봐도 그렇고 직장에 나가봐도 그렇고 심지어 교회 안에 들어와 봐도 그렇고 불나방이 정말로 자신이 죽는 줄도 모르고 불로 날아 들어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고 있습니까? 참으로 고통스러운 모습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자신의 나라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보고 어떻게 했을까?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또 한 가지 고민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두려워서 도망가는 것처럼 오늘 다윗이 보입니다. 목숨이 위태로워서 빨리 나가자 라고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잘 아시겠지만 예루살렘 이 성은 다윗이 맘만 먹고 버티기만 한다면 쉽게 함락되는 성이 아닙니다. 철옹성 중에 철옹성이지요. 다윗이 지금 빨리 압살롬을 피해서 가자라고 말하는 것은 자신의 아들과 피를 튀기면서 싸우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피해보고자 함입니다. 십칠 절부터 내용을 쭉 읽어보면 여러분 아실 거예요. 급히 도망가는 다윗의 모습이 아니에요. 보면 가다가 사람들을 계속 만나잖아요. 전혀 서두름이 없어요. 이야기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천천히 느긋하게 할 말 다 하고 이야기 다 하고 가죠. 대화를 다 해요. 그리고 십팔 절과 이십이 절도 보면요. 자기보다 사람들을 앞서서 다 올려보내요. 군대도 올려보내고 함께 온 어린이도 올려보내고 사람도 다 올려보내고 내 앞으로 지나가라. 너희들 먼저 가라. 나는 뒤에 가겠다. 지금 다윗이 무서워서 도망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삼 절 여러분 보십시오. 또 밑에 삼십 절도 한번 봐보십시오. 다윗은 지금 참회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광야 길로 자기 자신이 들어가는 거지요. 감람산을 올라갈 때 맨발로 울며 재를 뿌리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회개의 마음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맨발로 울며 올라가시는 모습을 비추어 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 인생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것이지요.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회개하시고 참회하신 것을 볼 수 있어요. 성문 밖에, 여러분 영문 밖으로 십자가를 지고 나가셔서 수치를 당하신 것이잖아요. 이 모습은요, 예수님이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영적인 책임감을 가지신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할 의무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내셔야 할 의무는 없으셨어요. 그렇지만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이 책임감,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되돌려주고 싶고 하나님이 창조한 모습들을 되돌려주고 싶은 그 마음이 있었던 거죠. 성도 여러분, 마치 예수님 자신이 무엇인가 부족해서 그 모든 잘못들을 자기가 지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본문 다윗이 한 것이 그런 거예요. 지금 다윗은 참회의 길을 가는 거예요. 회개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압살롬 자기 아들이 참 이러한 험악한 일을 저지른 것이 자기 때문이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자신이 다스렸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처럼 압살롬에게 그 가치에, 그 정의에 위협을 당해버리고 있는 것이 다윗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모든 상황이 지금 자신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여러분 유배의 길을 가고 있어요. 광야의 길을 가면서 그 책임에 대해서 자기 자신을 다시 돌아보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며 많은 문제들을 지적해요.
세상이 위기가 왔고 압살롬에게 넘어가서 그 가치들이 여러분 너무나 팽배해 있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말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해야 할 일은 가장 우선적인 게 우리가 회개를 해야 하는 거예요. 교회와 성도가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먼저 믿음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세상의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말해요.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요, 우리에게 책임감을 맡겨주시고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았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렇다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바라보고 있는 이 세상에 얼그러져 버린 모습들은요, 우리 책임인 거예요. 이 빛의 역할을 해야 하는 교회와 성도가 실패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거에 대한 회개와 참회를 하는 것이 우선이에요. 다윗이 압살롬의 나라를 보면서 그랬던 것처럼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이 세상의 가치관들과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어느 하나라도 마음을 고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나에게 맡겨준 자리에서 영적인 책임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먼저 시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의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부류는요, 폭력적으로 공격을 해요. 우리 뉴스에서도 많이 보시잖아요. 특히 한국의 교회들 많이 보시잖아요. 동성애 문제다, 세상의 가치관이 어쩌다 저쩌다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교회들이, 성도들이 나와가지고 폭력적으로 공격적으로 뭘 한단 말이에요. 그것이 옳은 방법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또 어떤 부류는 너무나 무관심해요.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저렇게 되든지 어쩌든지 압살롬이 쳐들어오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어요. 교회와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그 방법 또한 여러분 틀렸어요. 오늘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은요, 영적인 책임을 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이 시대를 바라보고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 가정을 바라보고, 여러분 직장 출근하셔가지고 그 직장을 바라보고 그 사람들에게, 물론 그 사람들이 잘못이 있지요. 핑계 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받았고 먼저 믿는 자라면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참회하는 거예요. 목사님, 내가 지은 죄도 아닌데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지은 죄 때문에 참회의 십자가를 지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십자가를 주시고 믿음을 주신 것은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 하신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우리가 하지 못하고 있구나라는 거에 대한 회개가 저와 여러분에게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지요. 두 번째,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그에 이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보면요, 언약궤를 메어 오지요. 다윗이 이야기를 해요. 도로 가져가라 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사무엘 상하의 특징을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언약궤는요, 잘못 이용될 때가 너무나 많았어요. 상징성으로 그냥 활용이 되는 거였어요. 위험에 처할 때, 전세가 불리할 때 그 언약궤를 그냥 가져다가 자기 자신들의 사기를 올리고 기세를 올리는 데 사용했단 말이에요. 엘리 제사장도 그렇게 했고 사울 왕도 그렇게 했어요. 다윗은 그렇지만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떠신 분인지. 형식적으로 껍데기에 이 언약궤만을 움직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거기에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란 걸 너무나 잘 알아요. 다윗은 하나님이 얼마나 자유로우신 분인지 알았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분이잖아요. 오직 그분이 약속하신 말씀에만 속박되는 분이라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위험에 처해 있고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일반적으로 왕들이면요, 언약궤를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 아무리 쟤가 저렇게 해봐야 언약궤는 우리에게 있다라고 정치적으로 이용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내가 돌아갈 것이고, 이십육 절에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필요하다. 자기 자신은 오직 그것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고 있는 말이 그 말이에요. 광야의 길과 같은 곳에서 성도와 교회가 살 수 있는 것?
이 압살롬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과 같은 이곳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여러분 무엇이 필요합니까? 오직 은혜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그 말씀의 방법으로 이 시대와 이 세상을 교회와 성도가 비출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이미 압살롬에게 빼앗겨 버렸어요. 마음이 빼앗겨 버렸다고요. 그러면요, 이 다윗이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이 왕이 되려면요, 중요한 것은 마음을 얻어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돌아와야 하는 거지요. 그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 여러분, 어떠한 형식적인 것, 외식적인 것, 겉에 보이는 것으로는요, 절대로 가능하지 않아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이 다윗은 너무나 잘 알았어요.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자녀, 우리 남편, 직장에 있는 내 이웃들, 동료들, 사람들 참 여러분 고통스럽게 살아가잖아요. 자신의 욕심에 차서 살아가는 모습 보면 너무나 안타깝잖아요. 어떤 것으로도 안 돼요. 마음이 돌아와야 돼요. 그들이 정말로 참회해야 하고요. 정말로 그들이 마음을 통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심령이 변화를 받아야 해요. 속사람이 변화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껍데기같이 어떤 종교적인 모양을 갖고 있거나 언약궤를 갖고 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서 그 은혜로만이 사람의 마음은 변할 수 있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코로나와 경제 여파로 모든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해요. 교회가 광야의 길로 접어들었다. 저는 그 모습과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께 사실은 감사했어요. 저도 힘들었고 우리 선한청지기 교회도 정말로 힘들었어요. 우리뿐만이 아니고 다른 교회들도요, 다 똑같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시대에 교회의 침체가 왔다라고 말을 해요. 교회의 위기와 무기력이 처해졌다라고 말을 해요. 제가 교회 우리 한국에 계시는 동기 목사님들이나 이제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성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제가 왜 감사하다라고 말을 하냐면요, 그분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내 신앙이 코로나와 경제 여파를 통과하면서 이 실제 내 신앙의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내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가볍고 무기력한지를 깨닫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어려운 기간을 통과하면서 자기 자신이 그걸 봤다는 거예요. 성도들도 그렇고 우리 목회자 제 동기 목사님들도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요, 야, 인생이라는 게 아무리 발버둥 치고 지혜를 가지고 계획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해도 이게 우리의 뜻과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거예요. 교회와 성도가 광야길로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감사한 일이에요. 침체가 오기도 하고 무기력이 왔다고 해도요, 우리는 그것을 감사하게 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리로 들어가야 이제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이 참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었어요. 뭐냐면 한국의 아주 초대형 교회에서 이제 교회가 침체됐으니까, 교회가 무기력해졌으니까 이 침체된 교회를 좀 살려보고자 외국에 한 유명한 이 찬양팀을 초청을 했나 봐요. 아주 교회 전체의 큰 교회니까, 넓은 교회니까 거기를 콘서트장으로 만들었어요. 아주 막 불빛이 엄청나게 있고 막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콘서트예요. 이게 그게 이제 찬양팀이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이랑 사람들이 교회로 다 와서 우리가 잘 아는 그 모습 그대로예요. 막 뛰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요, 한국 성도들과 한국 청년들을 위해서 집회하는 스크린을 보니까 여, 외국 팀인데 영어 가사만 나와요. 한국 가사가 번역이 안 돼서 나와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가사도 모르고 거기서 찬양한다고 있는 거죠. 침체됐기 때문에 지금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고통스럽다라고 말하는 게 뭐냐면 이미 해봤잖아요. 이미 실패한 방법이잖아요. 유럽과 미국에서 그 찬양팀, 찬양집회 이런 거 그 똑같은 방법으로 엄청나게 해봤어요. 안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언약궤 갔다가 소리 지르고 사기만 올리고 자기들 기분 좋고 자기들 흥분하고 자기들 안에서 힘만 솟으면 그럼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와 찬양과 복음과 그런 것들이 그렇게 이용되는 게 아니잖아요. 기사들이 찬양 집회 끝나고 나서 바로 쏟아져 나왔어요. 뭐라고 나온 줄 아세요? 은혜의 도가니였다. 부흥이 임했다. 여러분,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날 집회를 한번 그렇게 하고 뭐 한두 번 했겠죠. 몇 번 했겠지요. 그것을 보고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그날 참석했던 모든 젊은이들이 그 집회를 끝나고 댓글을 달기를 자기들이 은혜 받았대요. 그 집회 한번 하고 부흥이 임했대요. 자기들에게. 여러분, 은혜가 뭡니까 도대체? 은혜가 뭐예요? 은혜는 자격 없는 자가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얻을 수도 없는 거예요. 오직 하늘에서부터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세상에 없고 하늘에서 오는 게 무엇인가 보세요. 십자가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것을 이해할까요? 그것을 기뻐할까요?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어요. 은혜 받았다 하면요, 그 십자가가 나에게 아름답게 보이는 거예요. 그 십자가가 나에게 영광되게 보이는 거예요. 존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너무나 존귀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그 예수를 더 사랑하고 싶고 예수를 쫓아가고 싶은 거예요. 그 십자가 때문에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싶은 마음과 기쁨이 이 안에서 꿈틀대 나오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자기 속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보고 은혜 받았다라고 해요. 그냥 한번 기분 좋게 자기의 것을 다 쏟아내고 나서 아, 은혜 받았어. 너무 좋았어. 기사를 쓰면 부흥이 한국 교회에 임했다. 여러분, 그게 아니잖아요. 본인들이 은혜 받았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진짜 은혜 받았는지를 보려면 최소한 일주일, 아니 한 달 정도는 자신의 삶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그 삶의 자리에서 자녀들과 싸워보고 직장인 동료들과 붙어보고 믿지 않는 남편과 붙어보고 세상의 사람들과 만나보고 교회에서 가장 싫은 사람과 얼굴 맞대보고 그러고 나서 말할 수 있는 게 은혜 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저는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언약궤를 가져다가 자신들 소리치고 사기 올리면 부흥이 왔다라고 말하며 자기 위안을 받는 꼴이잖아요. 다윗이 오늘 그래요. 압살롬이 지배해버리고 마음이 다 떠나가 버린 그것을 보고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저들이 마음이 중심으로 회개하고 마음으로 신앙할 수 있는 그 은혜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방법은 이미 가르쳐 주셨잖아요. 복음밖에 없어요. 사람이 심령이 중심으로 회개되는 것은요, 이 복음을 통해 성령께서 마음을 돌리셔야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신앙도 오늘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 오늘 돌아가시거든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 믿지 않는 남편, 직장, 이웃 바라보면서 물론 그들을 질타하고 지적하고 그들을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왜 힘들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교회와 성도가 해야 할 일은요, 가장 먼저 참회하는 거예요. 영적인 책임감을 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아히도벨의 저 계략을 하나님께서 무마시켜 주십시오. 세상이 악해서 우리의 사람들을 위협하는 저 계략들을 무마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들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넘어가 버렸다. 우리가 듣기에 참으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말이지만 교회와 성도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었으니 우리에게 먼저 이 시대를 바라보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